일단 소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보통은 내성 발톱으로 되면 사이드가 뜨는데 고객님은 사이드가 붙어있는 형태고 지금 가운데가 오므러져서 가운데가 지금 박리가 약간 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 올려서 3TO를 하려면 사이드에 박리가 약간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 부분에 교정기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좀 체크해야 되고, 지난번처럼 이 우측처럼 여기도 붙이는 교정하고 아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만약에 3TO가 안 들어가면 붙이는 교정 2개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고객님.
아, 예.
여기가 많이 오그라들어 있어서 일단은 조금 오늘 견인을 해놔야 2차에 조금 더 많이 펴지고 펴지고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발톱은 그렇게 많이 두껍진 않아요. 약간 솟아있는 가운데 부분은 밑에 피부도 솟아있기 때문에 발톱도 같이 이렇게 솟아있는 형태를 보이는 거지, 발톱이 무좀으로 돼갖고 두꺼워져서 이물질이 많이 껴있는 지금 상황은 아니에요.
아, 예.
예. 괜찮으세요?
예, 예.
네. 여기 분리할 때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네. 지금 발톱이 이렇게도 오므러져 있지만 이렇게도 솟아 있어요.
아,
그래서 위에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 올라온 타입이라 이걸 피려고 해도 여기서 오그러져 있어서 이게 지금 텐션이 잘 안 잡히는 상황이에요. 여기는 지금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예.
여기도 과도하게 피면은 피멍이 올라올 것 같아요, 고객님. 이것도 서서히 기다리면서 발톱이 좀 나오면서 텐션을 더 이렇게 주면서 위에서 당겨 올려야지 조금 기르면서 서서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돔처럼 앞에가 오므러져 있어서 이렇게도 꼬부라져 있고 이렇게도 지금 꼬부라져 있어서 앞에가 오그라들어 있는 지금 상태라 이렇게 텐션 잡았을 때 이게 지금 잘 안 올라와요.
아,
여기 안에 엄청 빡빡하네요. 괜찮으세요?
네.
네. 요 부분이 반대편보다 조금 더 오그라들어 있는 게 굉장히 강한 이렇게 힘이 느껴져요. 꼬부라져 있는 각도가 더 심한 것 같아요. 자, 좀 교정기는 들어갈 것 같아요, 고객님. 좀 오래 되셨죠, 이거?
네.
깎을 때마다 꽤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아파가지고 아플 때만 자르지도 못하고 살짝 살짝 끝에만.
네, 그죠? 자, 이쪽 집어넣어 볼게요. 조금 들어갈게요, 고객님. 이 정도만.
네.
괜찮으세요?
네네.
네. 자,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자, 이 부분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자, 이쪽도 넣어볼게요. 자, 이 부분 조금 더 위로.
네.
자, 여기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자, 지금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조이겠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도 구부러져 있지만 여기도 지금 커브가 있기 때문에 앞쪽 커브는 조금 길러내면서 얘를 텐션을 좀 잡아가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지금은 앞쪽이 오그라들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그렇게 잘 펴지지 않아요. 이렇게 돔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요거는 차츰 다음번에 좀 발톱이 나오면 조금 조금씩 더 올리겠습니다.
예.
괜찮으세요?
네네.
네. 자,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제 발톱이 이렇게 교정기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깎아도 여기 자라는 발톱이 살 속으로 자라는 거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아, 예.
얘가 당겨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라면서 좀 위쪽으로 빠져나올 거예요.
예.
여기 좀 커팅할게요. 아, 여기가 아주 밑을 향해 있네요. 발톱이 피부를 향해서 자라고 있어요. 커브진 게.
아, 그래서 아파가지고 그쪽만.
그쪽만 자르기가 힘들죠.
예. 예.
이 정도 커팅하겠습니다.
너무 아팠는데 발톱 자르면 안 된다고 해서 <laughs> 여태까지 참다가.
참고 오셨어요.
예.
자, 여기 모서리에 있는 거를 좀 커팅했어요. 지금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네. 요 끝에만 아주 빨개요. 발톱이 누르고 있던 라인이 아주 선명하게 보여요.
음.
이거 완전히 V자로 꺾였네요.
네.
이거는 사이드에 깎지도 못하겠어요. 이걸 더 깎으면은 안으로 더 들어가요.
아.
네. 근데 커브는 심한데 일단 부드러워서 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 펴지거든요. 이것만 이제 고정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냥 놔두면 또 이렇게 금방 또 꼬그라들어져요. 여긴 빈 공간인데 그렇게 아프지 않으시죠?
네.
네. 괜찮으세요?
네.
지금 찌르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자, 이제 찢어지기 일보 직전까지 완전히 조였어요. 여기 사이드가. 자, 이 정도 할게요.
여기도 똑같은 원리로 가운데가 피부랑 붙어서 나오면 안에 이물질 낄 자리가 없기 때문에 발톱 색깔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나올 거예요.
아, 아, 예.